반갑습니다. 하이사주입니다. Hi hi. 자, 오늘은 우리 도화살, 도화 글자에 대해서 이제 총집합적으로 다 배워보시는 시간이 가질 거예요. 하이사주에서 영상이 점점 업그레이드 되고 있죠. <laughs> 열심히 지금 영상을 여러분들께 어떻게 하면 더 좋게 좀 상세히 더 보실 수 있게끔 열심히 공부하고 있어요. 영상 편집, 영상 촬영 너무 힘드네요. <laughs> 사주 상담만 하다가 이렇게 또 유튜브란 걸 알게 돼가지고 열심히 하고 있는데, 여러분 구독, 좋아요 꼭 좀 눌러주시고 사랑입니다. 사랑입니다. <laughs> 자, 오늘은 도화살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여러분들 도화살이라고 하면 잘 아실 거예요. 네 가지 글자, 도화 글자가 있으면 뭐 연예인을 할 수도 있고, 이제 뭐 인기가 많다, 막 이런 거는 기본적으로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그죠? 그러면 이제 도화살 글자가 무엇인지부터 하나하나 이제 배워보는 시간 가져볼 거예요. 자, 자수가 있어요. 자수, 자수. 그 다음에 이제 오화, 그 다음 묘목, 그 다음에 유금, 이렇게 네 가지 글자로 구성을 된다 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자, 자수는 어떤 인기로 어떤 매력이 있냐? 자, 섹시를 강조해요. 섹시. 자, 오화는 약간 밝음에서 매력적인. 자, 그 다음에 이제 묘목은 약간 귀엽다. 약간 홍염살 같은 이제 귀여운 매력. 자, 유금은 이제 도도하고 좀 섹시한 매력.
반갑습니다. 하이사주입니다. Hi.
도도한데 왜 약간 있잖아요.
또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거예요.
차가운 듯한 그런 연예인 중에서도 그런 분들 많죠.
자, 이번 시간은 이제 여성 사주에서 이제
저는 두 가지 글자가 있긴 있어요. <laughs> 섹시도 한지 아직 잘 모르겠어요. <laughs> 저도 자수와 유금을 들고 있는데 그닥 잘 모르겠어요. <laughs> 자, 그러면 아주 쉽게 보는 방법은 여러분 하이사주의 만세력 보기 창 영상에 보시면 만세력을 일단 다운받아서 창을 열어보시면 내가 지지에 어떤 글자가 있는지 바로 확인이 또 가능하시잖아요. 그죠? 그러면 그래도 이제 이론적으로는 알아야 되니까 도화 글자는 이제 신살, 12신살로 또 많이 확인을 해요. 자, 많이 확인을 한 게 아니고 12신살로 확인을 해요. 자, 연살이라고 있어요. 자, 연살이 도화 글자가 되세요. 자, 인옷을 띠는 묘목이 도화 글자, 자, 사유축 띠는 오화가, 자, 신자진 띠는 이제 유금이, 해묘미 띠는 이제 자수가 되세요. 저는 이제 저도 이 글자가 있어요. 이 띠별로 인한 연살에 대한 글자 이 네 가지 중에 자기가 해당되는 글자가 나의 찐 도화 글자다 라고 또 보시면 되세요. 또 12운성으로는 두 가지를 또 보실 수가 있는데요. 자, 욕지가 있어요. 욕지. 목욕지라고 하죠. 자, 갑일간에게는 이제 자수가, 자, 을목에겐 사화, 자, 병화와 무토는 묘목, 정화와 기토는 이제 신금, 자, 경금은 이제 오화가 되겠고요. 자, 신금은 이제 해수, 자, 임수는 이제 유금, 계수는 이제 인목이 나의 목욕지, 나의 또 도화 글자가 되세요. 자, 이 두 가지의 글자가 있다면 나는 진짜 찐 도화가 있다. 나에게 매력이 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자수 이 우리 도화의 매력을 제가 또 알려드렸잖아요. 어떤 매력이 있는지 또 한번 또 보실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또 한번 또 한 가지 더 볼 수 있는 점은 이제 도화의 글자가 이제 비겁이냐, 식상이냐, 이제 재성이냐, 간성이냐, 인성이냐, 우리 또 다섯 가지 또 쌍을 이제 보실 수가 있는데요. 자, 비겁 같은 경우에는 이제 동창 친구와 인연이 깊다고 보시면 되세요. 그래서 운에서 혹시 이제 비겁의 글자, 나의 도화 글자가 왔다면 이제 동창 모임에서 이제 또 나의 연애를 시작할 수 있는 계기가 되고, 또 기혼자분들은 또 불륜 조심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불륜 조심하셔야 되고, 자, 불륜 같은 경우에는 연살이 오면 보통 또 불륜을 많이 한다고도 해요. 갑자기 나는 그렇지 않은 사람인데 갑자기 동창 모임이 나갔는데 갑자기 이제 상대방이 이제 내가 좋다든지 한번 만나보지 않으면 이렇게 돼서 만나시는 경우가 또 있잖아요. 그러면 또 망신살 운에 오면 들킬 수가 있어요. 그래서 불륜을 하시더라도 좀 짧게 그냥 <laughs> 순간의 실수 정도? 길게 연애를 하지 않는 편이 좋다. 망신살 대운이 오면 들킬 수 있다. 그리고 역마살 되면 들켜서 또 이혼할 수도 있어요. 역마살, 망신살. 제가 영산에서 망신살에는 이제 이혼수가 있고 역마살에는 이혼수가 있다. 항상 말씀 많이 드려요. 그리고 또 임인년에 역마살, 망신살이 많이 들어와 있어요. 많은 일주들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조심하실 필요가 있겠죠. 그게 또 사주에 도화 글자가 내가 없어요. 도화 글자, 나 도화 글자 없어서 나한테 매력이 없나 하지 마세요. 안 괜찮습니다. 운에서, 대운에서나 세운에서 오시면 또 이런 일이 발생을 하고 또 이런 장소에서 연애를 하실 수가 있다라고 또 보시면 되세요. 근데 또 상대방이 나의 연살이 글자가, 상대방이 나의 연살, 만약 유금이 나의 또 도화살 글자다 하면 상대방이 유금을 들고 있으면 내가 그 상대방을 좋아하거나 또 끌릴 수가 있어요. 아, 못생겼고, 매력 없는데 도대체 내가 이 남자를 왜 만났을까? 다 <laughs> 이 글자가 또 상대방이 들고 있으면 그 사람을 또 좋아하게 된다라고 보시면 되세요. 재밌죠? 사주 너무 재밌지 않아요? 하나씩 배울수록 여러 가지를 또 이렇게 보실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공부 좀 하셔가지고 내 사주에 어떤 때에 어떤 남자가 어떤 연애가 시작되는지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비겁이 도화글자면 이제 동갑을 많이 만나시겠죠? 자, 남자는 또 비겁이 이제 도화 글자가 되면 색으로 이나 손재수를 조심하셔야 돼요. 아까 불륜 조심하시라 했잖아요. 유흥에 돈을 좀 많이 쓰시거나 이제 꽃뱀 <laughs> 조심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진짜 돈 뜯길 수가 있어요. 돈 뜯기고 조심하셔야 돼요. 자, 여자분은 이제 나의 자신의 목적을 위해서 이제 가능하다. 가능하다. <laughs> 이해하셨죠? 굳이 단어를 쓰지 않아도 여러분 똑똑하시잖아요. 그죠? 이해하셨을 거라 믿습니다. <laughs> 자, 식상이 재성의 경우에는 연하와 또 인연이 깊대요. 연하분들이랑 연하를 좀 많이 만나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이상하게 연애를 하면, 이상하게 남자를 만나면 또 연하분들에게 많이 끌린다. 그러면 나의 도화 글자가 식상이다. 식상인지 아닌지 또 여러분 확인 좀 해보세요. 댓글로 좀 남겨주세요. <laughs> 자, 재성이 이제 또 도화 글자다 하면 이제 성매매 업소라든지 유흥업소를 좀 많이 가세요. 왜 술 한잔 먹으면 꼭 거기 가야 되는 분도 있잖아요. 1차, 2차 술 한잔 먹고 3차 꼭 노래방 외치시는 분들, 제 주위에도 많아요. 밝히진 않겠어요. <laughs> 여자도 마찬가지입니다. <laughs> 여자분도 밝히진 않겠어요. 제 주위에 많다고 제가 가는 거 아니에요. <laughs> 저는 좀 싫어합니다. 재미가 없어요. 생각보다 놀 줄 몰라서 재미가 없더라고요. <laughs> 믿거나 말거나. 자, 간성이 이제 도화 글자가 되면 사내 연애를 좀 많이 하세요. 이제 간성이란 글자 자체가 일을 뜻하고 또 직업을 뜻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비즈니스 관계에서 눈이 좀 맞아서 이제 연애를 할 수 있고 뭐 그런 경우가 좀 많죠. 정간의 경우 여자분은 남편이 잘생기고 멋있다. 잘생기고 멋있다. 나 정관이 전데 잘생긴 분들만 만난 것 같아요. 제 기준으로는. <laughs> 또 직업이 좋다. 직업 좋은 건 잘 모르겠어요. 능력 있는 남자를 만나본 적이 없어서. 제가 남자 보는 눈이 없다 보니까 그래서 그런 것 같아요. <clears throat> 근데 이제 상대방이 바람둥이일 가능성이 많다. 그쵸. 이거 체크, 체크. 여러분들 체크하세요. 바람둥이일 수가 있다. 카사노바 기질이 있다. 조심하셔야겠죠. 자, 편관의 경우에는 이제 속력이 많아가지고 이제 치정 문제 조심하셔야 돼요. 치정 문제. 이성관계에 또 문제가 생길 수도 있겠죠. 자, 남자분들 왜 술을 안 마시는 분들은 좀 더 이제 생욕이 강하다 하잖아요. 그래서 술을 안 마시고 여자만 밝히는 분들 계시죠. 편관의 경우에 또 그러실 수도 있습니다. 자, 인성은 이제 연상과 인연이 깊다라고 보실 수 있어요. 연상, 그런 것 같아요. 제가 연하를 그닥 좋아하진 않거든요. 그래서 연상한테 끌리나 봐요. 제가 자수도 들고 있어가지고, 그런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자, 예를 들어서, 자, 예를 한번 어떻게 활용을 할 것이냐. 자, 그건 다 알았어요. 어떻게 활용을 할 것이냐. 언제 그럼 연애가 시작되고, 언제, 어떤 때에. 자, 예를 들어 볼게요. 자, 갑일간의 남자가 묘대운이 왔어요. 묘대운. 이제 세운에서나 대운에서 오면 이제 삼합이 되는 글자를 보시면 되세요. 또 왕지 글자는 이제 삼합이 되는 글자 옆에 친구들 있죠. 걔네들을 땡겨온단 말이에요. 가지고는 습성이 있어요. 왜? 왕이잖아요. 나를 따라다녀야겠죠? <laughs> 내가 왕이니까. 신하가 있듯이. 그 글자가 같이 옵니다. 그러면 <clears throat> 자, 해묘미가 삼합이잖아요. 그러면 이제 겁재가 되죠. 묘목이 갑일간이니까 겁재가 되는데 해수는 이제 편인이 되고 미래요. 그러면 이제 겁재가 친구 또 친구가 되잖아요. 형제, 동료, 친구, 지인분들을 이제 비겁이라고 하죠. 자, 겁재, 지인분들이 결혼할 수 있는 여자를 데리고 온다 라고 보시면 되세요. 결혼을 할 수 있는 여자가 온다. 자, 또 방합으로 봐도 마찬가지예요. 자, 인이 비견이란 말이에요. 갑일간은 인목이 비견이 되죠. 자, 그러면 방합의 글자를 볼게요. 자, 방합 볼게요. 아, 여기 제가 여기 있네요. <laughs> 자, 어디 엄한 데서 찾고 있었어요. 자, 방합 해묘미 글자에서 자, 인목과 진토 글자가 나오죠. 자, 인목은 이제 비견이 되고 진토는 편재가 되세요. 그럼 비견, 지인이 나의 애인을 소개시켜준다. 그래서 보세요. 정재는 아내잖아요. 근데 편재는 이제 애인이 되세요. 애인. 근데 사주 구성에 정재가 없고 편재가 있으면 애인 같은 와이프를 만날 수 있다. 또 이렇게도 보십니다. 여러 가지 다방면으로 또 물상이 오니까 그렇게 또 해결하시면 활용하시면 되세요. 이해하셨나요? 여태까지. 정말 간단하죠.
자, 그러면 또 이제 도화에 어떤 도화가 있냐. 연예인들 보면 왜 도화살이 많으면 연예인을 한다 막 이러잖아요. 그러면 도화에도 여러 가지 종류가 있어요. 자, 보실게요. 자, 도화에도 이제 여러 가지, 또 도화는 이제 네 가지가 아니죠. 몇 가지가 있어요. 도화는 몇 가지에 많죠. 많아요, 사실. 근데 특별히 작용력이 좀 많은 것들만 제가 적어놨어요. 몇 가지겠다. 자, 첫 번째, 곤랑도화가 있어요. 곤랑도화. 자, 곤랑도화는 천간의 합이 이루어지고 지지에 그 지형이 있어야 돼요. 자수와 묘모 있어야 되는데, 이제 천간 합은 많죠. 갑기 합토, 병신 합수, 뭐 정임 합목, 뭐 많죠. 이제 합이 되는 천간끼리 합이 되고 지지에 자수와 묘목이 있어야 돼요. 사주 구성에. 근데 또 운으로 이제 내가 자수만 있는데 이제 묘운이 온다 이러면 또 이런 일이 또 생깁니다. 자, 곤랑도화가 무엇이냐? 색을 너무 밝혀서 정신을 잃을 정도로 몰입한다. 약간 기문간살도 조금 그렇습니다. 기문간살도 내 정신이 아니기 때문에 서로의 또 기문간살 글자가 있으면 또 정신없이 또 색을 같이 밝힌 궁합이 또 속궁합이 잘 맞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속궁합 편은 도화살 끝나고 제가 또 <laughs> 속궁합 스타일에 대해서 또 공부해보는 시간 여러분들 <laughs> 기대해주세요. 때에 따라 복상사하는 수가 있다라고 해요. 이게 조심하셔야겠죠. 너무 무리하게 하시면, 특히 나이가 좀 많으신 분들이나 이제 심장질환 계신 분들 하시다가 돌아가실 수도 있기 때문에 복상사가 있을 수도 있다. 조심하셔야 돼요. <laughs> 자, 나체도화가 있어요. 자, 목욕지 12운성으로 이제 목욕지를 들고 계신 분들 를 이제 나체도화라고 하는데요. 끼가 많아요. 일단 이런 분들은 끼가 넘쳐납니다. 하는 행동에도 보실 수가 있어요. 제 주변에도 몇 분 계시는데 처음에 제가 이제 이 공부를 하기 전까지는 몰랐어요. 아, 전 언니라, 아이, 큰일 날 뻔했네. <laughs> 그래. 뭐 벌써 얘기한 거. 지금 이 영상은 편집이 안 되기 때문에. <laughs> 자, 저 언니는 아, 왜 이렇게 좋아하지? 밝히지? 이런 부분. 저는 그거 이제 티를, 그러니까 너무 많이 티가 나는 거예요. 또 이제 대화에서도 또 야한 얘기를 좋아하고 19금 얘기를 좋아하고 진짜 뭐 거침없이 막 <laughs> 얘기하시는 분도 있죠. 거침없이 또 밝히시는 분도 있잖아요. 그죠? 그런 분들이 보통 나체도화라 보시면 되세요. 주변에 색을 너무 밝히시는 분들 보통 나체도화가 많다. 끼가 많다 보니까 이 끼가 이제 숨겨지는 게 아니고 드러나기 때문에 지인분들 상대방도 알 수 있다는 거죠.